안녕하십니까, 좋은생각 황병준입니다. 오랜만에 영상을 찍기 위해서 카메라를 켜봤습니다. 세팅도 조금 다르게 해서 분위기 전환 겸 해서 영상을 한번 찍어봅니다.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건 평소에 제가 안 하는 것 중에 하나죠. 라이딩 가거나 이럴 때 개인적으로 선글라스나 고글 이걸 잘 안 쓰는 편이에요. 그 이유 중에 하나가 흔히 말해서 제 똘망똘망한 눈을 보여주기 위한 생각 때문에 가급적이면 많은 사람들하고 라이딩을 할 경우는 제가 선글라스나 고글을 사용하지는 않는 편이고, 산에 가면 deeps 트래블러 정도는 하는데 고글을 쓰거나 하진 않습니다. 그거는 눈이 워낙 나쁘기 때문에 이 단차나 이런 부분이 있어서 쓰진 않습니다. 그래서 사설이 길었고, 자, 오늘 요걸 하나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지금 이제 2020년 핫 아이템 신상이죠, 신상. 여기 보시면 컷라인이라고 여기 보이시죠? 여기 이쪽에 컷라인이라고 새로 루디에서 나온 제품입니다. 지금 보시면 <clears throat> 이게 신트릴릭스인가, 그리고 이게 포토닉, 그리고 이게 라이돈. 라이돈은 지금 이게 제가 2005년에 인라인 강습을 할 때 수강생분들이 제 졸업 선물로, 제가 그때 야간대를 다니고 있었는데 졸업 선물로 이걸 사주셨어요. 물론 이 제품은 아니고 요거는 최근에 그 스포츠비전에서 할인 행사하고 있어서 저렴하게 아주 저렴하게 구한 거고, 그 안에 제가 저시력자라 이렇게 도수 클립을 넣어서 사용을 합니다. 그 후에 나왔던 것들이 포토닉 같은 경우도 이런 형태, 이제 범퍼나 이런, 제가 이제 이 색깔을 좋아하다 보니까 이렇게 다 준비가 되어 있고, 이제 할 때마다 클립을 빼서 옮겨서 사용을 합니다. 예, 컷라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이 커브나 이런 부분이 좀 제가 볼 때는 이럴 것 같아요. 커브를 보면 8커브나 7커브나 아무튼 그런 것 같아요. 근데 실질적으로 저한테는 맞지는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. 너무 시력이 나빠서. 그래서 이 제품에 대해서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루디 프로젝트에서 라인업 중에 간단하게 아주 쉽게 저렴한 거냐 비싼 거냐 구분할 방법은 딱 이거라고 보시면 돼요. 포토닉은 좀 저렴한 건데 포토닉 위에 버전이 트릴릭스인가 이런 이 정도 될 거예요. 이 다리가 안 움직여요. 이게 고정이에요. 그런데 그 위에 버전을 가면 요거는 이제 헬멧이나 이렇게 꼽을 수 있게 됐고, 이 부분을 갖다 휘거나 이렇게 해서 내 얼굴에 맞출 수가 있는 형태예요. 요런 제품들은.
그러니까 요게 가격이 조금 더 비싸죠. 그리고 라이돈과 같은 경우는 뭐 두말할 필요가 없죠. 이거는 다리 움직이고 코가 움직여서 완전히 내 얼굴에 핏을 할 수 있는 형태. 저렴한 거는 뭐 저렴하게 되는 건 고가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내 얼굴에 맞출 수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. 그런 형태. 이것도 마찬가지. 지금 봤을 때 라이돈처럼 요 부분은 요 부분과 코 부분은 나한테 개인한테 맞춰서 콧등이 낮으신 분은 이걸 세워서 좀 얼굴에 밀착을 시켜서 쓸 수가 있도록 되어 있어요. 그리고 차이점은 요 자체에 대세를 따르는 건지 몰라도 흔히 말해서 요 빵이라고 해야죠. 빵. 요 빵이 되게 커졌어요. 그리고 뭐 저시력자의 도수를 여기다 가공을 해서 이런 거는 이제 분리가 돼 있기 때문에 저 정도는 안 되지만 어느 정도 시력이 나쁘신 분들은 이게 가공을 해서 넣을 수가 있는데, 얘는 원피스, 하나의 원피스로 되어 있고, 그 다음에 이쪽에 보면 가운데, 이 가운데 부분에 보면 루디 로고가, 이게 이제 컷라인의 장점 중에 하나가 뭐냐면 다리, 템플, 그 다음에 이 범퍼, 그 다음에 여기 위에 이게 다 내가 원하는 대로 세팅이 가능하다고 해요. 그러니까 심지어 이제 보면 제가 분리를 해보겠습니다. 이게 이제 새 거라 제가 잠시 빌려온 거라, 자 이렇게 보면 이런 형태로 위에가 분리가 되고, 그 다음에 밑에도, 야, 이게 새 거다 보니까 함부로 못 하겠어요. 함부로 했다가 <laughs> 상처 나면 마음이 아파요. 잠깐 스포츠비전에서 빌려온 겁니다. 예, 자 보면 이런 형태로 분리가 다 됩니다. 이런 형태로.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요 세팅에 위에 칼라, 밑에 칼라 이렇게 적용할 수가 있고, 보면 홈이 여기 하나, 여기 하나 이렇게 세 군데가 고정이 되게 돼 있고, 요 가운데 요 이제 보면 요 가운데 있는 그거는 이제 안에 공기 자체를 갖다 순환시켜서 습기가 덜 차게 해주는 형태예요. 그리고 요거 이제 코받침 같은 경우는 뭐 어떻게 보여드리나요? 요 코받침 같은 경우는 그 트릴릭스나 이런 형태에서 사용했던 그런 형태고, 여기도 보면 범퍼를 갖다가 끼면 여기에 이제 딱 이렇게 맞게 돼 있어요. 홈이 있어서 홈이 이렇게 보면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요 다리하고 코를 해서 내 얼굴에 피팅을 해서 맞출 수가 있어요. 금액은 저도 몰라요. 금액은 40만원 왔다 갔다 하지 않을까 싶고, 이 렌즈는 뭐 아시겠지만 루디 프로젝트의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가 뭐냐면 변색이죠. 변색 렌즈. 낮에도 쓰고 야간에도 쓰고 밤에도 쓰고 뭐 24시간 내내 쓸 수 있는 렌즈 하나로 다 할 수 있는 편리성이 있죠. 하지만 유색 렌즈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유색 렌즈를 하면 되는데, 유색 렌즈는 제가 알기로 항상 저렴해요. 얘보다 유색 렌즈가 좀 저렴합니다. 아니, 그러니까 변색 렌즈보다 유색 렌즈가 좀 저렴해요. 이렇게 요 제품 자체가 아마 지금 많이 많이 풀려가지고 제품이 그런 걸 알고 있는데, 새 거다 보니까 조심스러워요. 네, 이렇게 뭐 장착을 하고, 그 다음에 이쪽은 뭐 그렇게 이게 어렵진 않아요. 근데 장점이 되게 많지만 개인적으로 이거의 단점을 뽑으라면 뭐 솔직히 단점이 없는 제품은 없잖아요. 보면 단점이 없는 제품은 없는데 이거의 단점은 오히려 다양한 연출을 할 수 있는데 다양한 연출을 하다 보면 약간 그 가세가 기울 수 있지 않을까라는 <laughs> 생각을 듭니다. 그리고 이제 이게 흰색이어서 좀 그런데 이거는 솔직히 누구나 할 수 있는 거고, 뭐 요 다리도 어느 정도 풀릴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것까지는 시도를 못 해보겠네요. 뭐 공구로 하진 않을 것 같은데, 공구로 하진 않고, 이쪽에 이제 안쪽에 보면 별렌치로 되어 있거든요. 별렌치 이쪽에 보면 요 별렌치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보일라나? 예, 이쪽에 별렌치로 되어 있습니다. 그걸 풀러서 이렇게 다리고 뭐고 간에 다 바꿀 수 있고, 그 다음에 옆에 보면 루디만의 그 특유의 그 고퀄리티 로고 있죠? 로고를 넣어서, 그리고 안쪽에 보면 이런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. 이 안쪽에 예, 이렇게 되어 있어요. 그러니까 제품 자체는 개인적으로 루디 제품이 한국인 두상에 잘 맞았고, 최근에 뭐 다른 분야에서 그 제품들이 상당히 브랜드들도 많이 나왔고 이 브랜드 저래 브랜드 많이 있다 보니까 그 자기의 이제 선호에 맞는 고글이나 이런 걸 써야 되겠지만, 개인적으로는 고글을 샀다가 <clears throat> 추천해드리는 게 코받침과 다리가 조절이 되는 걸 고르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야지 내가 콧등이 낮아도 그거에 맞춰서 세팅을 하고 할 수 있거든요. 그런 부분이 있으니까 그거까지 생각을 하고, 뭐 스포츠 글라스, 왜냐면 내 눈을 갖다 보호하기 위해서는 이런 고글이 꼭 필요하니까 컷라인 새로 나온 거 제품을 나름 이제 허접하지만 뭐 소개해드렸습니다. 그리고 조금 더 추가하자면 여기 위에 이런 것들이 요 밑에나 이쪽에서 그 안에 이 안쪽에 습기 차는 걸 좀 막아주는 그 무슨 시스템이라고 그러는데 뭐 그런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는 거니까 나름 괜찮을 것 같아요. 요 제품 자체를 한번 추천을 해드리면서, 뭐 신상 좋아하시는 분들은 지금 뭐 제품이 많이 들어와 있는지 없는지는 모르겠어요. 근데 뭐 제가 갔을 때는 요거 하나밖에 있어서 솔직히 요 칼라로 이렇게 가져왔으면 더 좋았는데, 그랬으면 제가 지르진 않아요. 지르진 않고 그런 형태로 고글이나 이런 부분을 갖다가 접해 보시는 것도 상당히 추천을 해 드립니다. 운동할 때 그 자외선도 자외선이지만 이물질에 눈 자체에 보호해 줄 수 있는 이런 컷라인, 그 다음에 솔직히 요것도 있고, 뭐 고풍스럽게 그냥 고풍스러운 것보다 옛날부터 했던 이런 라이돈도 상당히 괜찮다고 봅니다. 그래서 이렇게 한번, 그리고 기존에 있던 이 클립들이 여기에 다 호환이 되기 때문에 뭐 이용해서 쓰시면 되거든요. 뭐 혼자 탈 때나 제가 고글 쓰기 때문에 고글 쓰는 모습을 그렇게 쉽게 볼 수는 없습니다. 아주 공개적으로 내 개인적으로 라이딩을 나가야 된다라고 생각했을 때는 고글을 쓰지만 그렇지 않을 때는 뭐 쓰진 않기 때문에 컷라인, 루디 프로젝트의 컷라인에 대해서 이게 너무 흰색이어서 티가 안 나네. 예, 요거에 대해서 설명드려 봤습니다. 이상 좋은생각 황병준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컷!